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써 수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우리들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십자가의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덧입혀주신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아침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을 기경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을 가득 부어주셔서 오늘도 주신 말씀으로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며 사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각 가정에 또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또 매순간 하나님께 간구하며 올려드린 기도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늘 평강 가운데 하나님의 일들을 성실히 감당하며 사는 우리 모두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같이 읽고 나누려고 합니다. 성령 하나님 말씀을 깨우칠 수 있는 은혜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짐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마음을 거룩하신 그 뜻을 분별하며 오늘 하루도 그 말씀에 준하여 살아간 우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 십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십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날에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라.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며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그날에 애굽 땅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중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그날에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요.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애굽에 알게 하시리니 그날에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제물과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경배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서원하고 그대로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 주시리라. 그날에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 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라. 아멘. 다시 말씀 읽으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 보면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보면 훗날에 있을 하나님과 유다를 향한 애굽 사람들의 두려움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육 절에서 이사야는 장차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부녀는 약하고 초라한 존재를 의미, 존재라는 의미를 함축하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은 애굽 사람들이 지극히 약하고 무기력한 나라로 전락할 것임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칠 절에서는 유다의 땅이 애굽의 두려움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그만큼 유다가 강하고 굳건하게 될 것임을 나타낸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움이란 강한 자 앞에선 약자가 느끼는 자연스러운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감안할 때 애굽은 약한 자이고 유다는 강한 자라는 논리가 성립이 됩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애굽과 유다에게 이들 각각의 표현의 대입은 결코 어울리지 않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유다는 역사상 한 번도 애굽에 비교해서 강성해 본 적이 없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도리어 유다가 애굽에게 두려움을 느꼈고 조공을 바치고 유사시에 도움을 청하는 등 온갖 수치스러운 경험은 유다의 것이었지 애굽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어째서 이사야는 이 같은 말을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근거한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임재와 도우심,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붙드심이 유다에게 있음을 감안한 것입니다. 유다의 강성함으로 인해서 애굽 사람들이 유다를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유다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인하여 두려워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어서 십구 절 말씀을 보면 그날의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라는 이 말씀은 지리적으로 애굽 땅 한 복판이나 혹은 애굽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지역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진다는 것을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애굽은 문자 그대로의 국가 애굽이 아니라 세상 전체를 나타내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본다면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세상 전체를 하나님을 위한 제단으로 삼으셔서 세상 만민으로부터 경배를 받으실 것을 예언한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구약적 의미에서 여호와를 위한 제단은 성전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성전에 있는 제단에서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만일 하나님의 성전이 아닌 다른 곳에서 제사를 드리거나 성전에 제단이 있는 불이 아닌 다른 불로 제사를 드리면 망하게 될 것이라고 엄중하게 경고를 하셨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오직 예루살렘의 성전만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인정하셨습니다. 구약시대 하나님은 예루살렘과 그곳에 세워진 성전만을 하나님의 이름을 두실 곳으로 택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지금 애굽 땅 중앙에도 하나님을 위한 제단이 있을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날이 이르면 더 이상 예루살렘 성전만이 하나님을 위하여 예배하는 장소가 위한 장소가 되지 아니하고 온 세상 각 지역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단이 될 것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날 온 세계 곳곳에 세워진 하나님을 위한 제단인 교회를 통해서 성취가 되었습니다. 신약시대의 하나님을 위한 제단은 더 이상 예루살렘에 국한되어 있지 않습니다. 지금 예루살렘에는 성전도 제단도 없습니다. 구약시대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이 있던 자리에는 지금 이슬람의, 이슬람의 황금동 사원이 세워져 있을 뿐입니다. 신약시대의 하나님에 대한 제사는 예배로 대체되었고 제단은 세계 곳곳에 세워진 교회로 대체되었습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교회는 건물로서의 교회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교회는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있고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성도들의 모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곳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들이 모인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감안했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곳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산 제단이 세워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역사와 무관하게 사람들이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사야 일 장에 소개된 것과 같은 구약시대 이스라엘의 변질된 예배의 양상들이 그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가 없는 예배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위한 예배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의 제단에서 끊이지 않고 제사를 드렸지만 하나님은 도리어 성전을 바벨론 군대에게 완전히 회파되고 짓밟히게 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를 드렸지만 하나님의 말씀에는 순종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지도 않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더 이상 그 성전에 역사하시지 않으셨던 겁니다. 대신 하나님은 세계 곳곳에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자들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의 모임에 역사하셨습니다. 그러한 모임이 바로 교회이고 그것이 하나님을 참으로 예배하는 산 제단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앗수르가 나의 손으로 지은 존재로 불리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손으로 지은 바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완전히 새로운 존재가 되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대적하던 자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만드실 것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앗수르가 어떤 나라였습니까? 앗수르는 악의 화신과 같은 나라였습니다. 그들은 생각하고 행하는 일마다 악했습니다. 그런 앗수르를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변화시키셔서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백성으로 만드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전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한 우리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변화시키셔서 거룩한 백성으로 만드실 것을 예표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능력과 솜씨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작품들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변화된 면모는 과거 태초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창조 사역과 그 결과에 견줄만 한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세상은 하나님의 능력과 솜씨가 어떠한지를 보여주기에 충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의 능력과 솜씨는 대단한 것이라고 아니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위대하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솜씨를 보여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타락해서 죄의 늪에 깊이 빠져있던 우리들을 새로운 피조물로 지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과 솜씨를 보여주는 하나님의 걸작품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걸작품으로서의 자부심을 가져야 되고 또한 우리들은 하나님의 걸작품으로서 그것에 합당하게 행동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애굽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움을 받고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 되는 것, 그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더욱이 앗수르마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기적과도 같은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실 것을 약속하셨고 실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통해서 구원의 소망조차 없는 사람들과 멸망에서, 멸망에 떨어져야 할 사람들까지도 구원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구속을 이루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고 이 놀라운 구속을 체험한 사람들이 다른 누군가가 아닌 바로 우리들 자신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이처럼 놀라운 일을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같은 일을 위해 우리들을 사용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하고 놀라운 일들이 지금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이 세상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관자이시고 통치자이신 것을 세상에 나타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증거하는 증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구원의 감격을 여러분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간증하면서 사시는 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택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구원하여 주셔서 이 세상 가운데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는 은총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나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본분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행실을 바르게 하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을 바르게 하게 하셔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시는 그 일들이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 펼쳐지게 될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께 겸손한 마음으로 엎드려 구하며 간구하며 의지하며 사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